안녕, 신라승의 세라입니다.
집이야.
왜 그래?
저번 영상 짠 이 만원교 영상 보셨나요? 그걸 이어서 오늘은 사회숙제 두 번째로 바로 여기 남한산성에 왔습니다. <laughs> 그러면 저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고고!
쟤 왜 저래? <laughs> 다쳤어? <laughs> 왜?
저기 안에 돌이 있어. 여러분, 저희가 이제 구경의 길을 갈 거예요. 엄마 이거 봐! 고고! 일곱시 왜 안 갔냐고요? 너무 멀어요.
돌 뺐어.
제가 지금 이제 아이들이랑 같이 여기로 들어가겠습니다.
너무 위험해.
뭐가 보여요?
서로가 보여.
이게
들어왔는데 또 저기 들어가는 곳이 있어요. 여기서 사진 썸네일각 한 번만 찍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가보자. 고고!
뭐야?
유천아 위험해.
저기 이거는 여기 있는데요.
아, 이거 기토야.
통일신라 기와 건물의 기둥을 받치는 돌이래요.
통일신라.
저기 보면은 돌이 엄청 많이 있어요. 사암인가?
기토네, 기토.
일로 오세요.
이거 뭔가 사암같이 생겼어. 매끈매끈하게.
옛날 기와. 대형 기와네, 기와도.
저기 또 나가는 문이 있는데 저기로 한번 가볼까요?
와, 18.94야?
문을 열어라. 진짜 왜 이러냐. 여기는 나가는 곳이 있어요.
아, 초록초록.
너무 예쁘다.
거기가 와서, 거긴가 봐요. 아까 우리가 처음으로 왔었던 그곳인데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다시 나온 것 같아요. 우리 저쪽 안 올라가 봤는데 오빠 여기 올라가 보자. 거기 말고 저기 안 올라갔잖아 우리. 저기 한번 올라가 봅시다. 고고! 여기 계단이 좀 많아가지고 아무데로 올라가기도 좋은 것 같아요.
들어가지 마세요.
여기는 들어가면 안 되나 봐요.
원래 여기가 신발장 같은 건가?
뭔가 들어가지 말라고 하면은 꼭 들어가 보고 싶어.
근데 들어가면 또 혼나.
들어가 보고 싶지?
근데 이곳에는 기와집인 건가요?
맞는 거 들어가지. 여기가 신발장 같은 건가?
No, not enter.
No, not enter. 여기 이제 신발장 놓고 이제 들어가야지.
Not enter. <laughs> 여기는 계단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많이 올라왔네.
올라가는 게 엄청 많아요. 저희가 한번 올라가 볼게요.
여기는 돌을 이렇게 싸서.
여기가
이 계단이 조금 가파른 것 같아. 뭐 기둥처럼 아까 봤던 것처럼 기둥이 받쳐주는 그런 돌인가 봐요.
응.
올라가 봅시다. 거기도 문이 있어. 거기도 문이 있어. 대박. 걸어가는 거 힘든데 옛날 사람들 어떻게 지냈을까 여기서?
그치?
길도 못 찾을 것 같아.
할 거 없으니까 그냥 뭐 돌아다니지 말고.
이제 드디어 성이 보인다.
밤이래.
아 뭐야. 백숙 먹으러 식당 왔어요. 우진이 이제 여기 집이야.
여기서 살까?
그럼 좋지. 야, 그거 갖다 놔.
와, 맛있게 드세요.
네.
유찬이 할아버지 한번 봐봐.
우리 여기서 살래.
여기 살고 싶어?
돈 내야 돼.
이 돼지들. 맛있어요.
아무나. 돼지들.
<laughs>
돼지들.
돼지들 여기 보세요.
유찬, 윤서야.
그건 뭐야, 딸기야?
아, 해야지.
밥 먹어야지.
너나 먹어.
안 먹어서 커피 먹어. 이거를 해, 이거.
아, 맛있다.
<laughs>
응?
잘 따서 보지.
뭐, 너 왜 그래?
자, 여러분, 드디어 저희는 이제 집에 갑니다. 처음으로 너무 재밌었어요. 여러분도 한번 꼭 오세요. 너무 공기도 상쾌하고 진짜 지금까지 왔던 여행 중엔 아니지만 너무 재밌었어요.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47, 48, 89, 90, 91, 92, 90.
안녕! 하늘 너무 예쁘다.